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오늘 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다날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와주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이 빨간색의 매물대, 지금 이 매물의 소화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물의 소화가 끝나게 된다면 분명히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다날이고, 최근에 이 롯데카드에 대해서 해킹 피해가 나왔습니다. 구백육십만 명의 이 롯데카드 고객들에 대해서 해킹이 발생했는데, 여기에 대한 대안이 바로 이 다날의 결제 시스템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꼭 집중적으로 봐주셔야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대응들 다 받아가셔야 이런 하락에 털리지 않으시고요, 이러한 상승에 지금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다날이 왜 이렇게 상승의 흐름 가져왔는지, 그리고 제가 전에 어떤 식으로 말씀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하루 전에 올렸던 다날 롯데카드 해킹 파장, 카드사 불신 급증, 다날의 간편결제가 대안으로 떠오른다 라고 하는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가 나와주면서 만원 부근 뚫어준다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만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더 큰 저항을 맞으면서 이렇게 내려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만 사백이십 원에서 하락이 나왔던 이 큰 저항대이기 때문에 지금 똑같이 이 저항대에서 저항 맞고 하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다날 무조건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이 매물대, 매물 소화가 일어나면 분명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고, 중장기적으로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다날 만 팔백 원까지 찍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만 원 부근 그 전 고점을 뚫어 주었기 때문에 지금 더 갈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가 있겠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투자할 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상승할 때는 매도 타점 보는 것이고, 하락할 때는 매수 타점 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의 흐름 가져가고 있는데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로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디에서 매도해라 라고 가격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응해 주셔야 이런 하락에 절대 털리지 않으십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타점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가 해킹 근본 대책을 마련하겠다라고 하면서 보안주들이 장중에 동반 급등했습니다. 최근 개인정보 유출 피해 사고가 연이어서 발생하면서 정부가 근본 대책 마련에 나서겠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케이티와 이 롯데카드에서 연이은 대형 개인정보 유출 그리고 해킹 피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가 터질 때마다 개인정보 결제 인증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다날은 실물 결제 그리고 인증 그리고 가상자산 결제 등 정보보안 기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 보안 모멘텀의 반사 수혜주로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와 기업 모두 보안 투자를 확대해주고 있고 전담팀 신설 등 강화 의지를 내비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날이 관련 기술 서비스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보안을 강화하자라는 움직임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날은 페이코인 그리고 스테이블코인 가상자산 결제 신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고요. 이 전자결제 과정에서 보안성과 안정성을 기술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러한 보안주들의 관심이 쏠리면서 이 보안에 대한 모멘텀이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해준 것이고요. 하지만 미래 스테이블코인에 대한 대장주이기 때문에 다날 무조건 이 신사업에 대한 성장성과 함께 상승의 모멘텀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이 다날 집중적으로 봐주셔야 되는 것이고, 오늘 이러한 상승에 여러분들 이 수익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에 여러분들 매도 타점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더 매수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제 개인 번호로 다날이라고 두 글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런 데서 대응해 주셔야 여러분들 수익 꼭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레이딩뷰 차트로 보시게 되면 다날에 계속해서 이 상승의 시그널 떠주고 있습니다. 이 씨오에이치씨에이치라는 초크라는 뜻이 상승의 흐름 시작되었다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표도 가져가 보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수익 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다날 상승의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요런 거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다날 상승의 시그널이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인데 올해 유월 십일 날 요러한 상승의 시그널 떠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부터 가져가신 분들은 정말 좋은 수익률 올리시고 있겠죠. 지금 상승의 시그널 떠준 요쪽에서 매수만 들어가셨어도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지표 가져가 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수익 얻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지표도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표 받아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지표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아무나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제 영상 잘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지표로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져가 보실 수 있으니까 요 지표로 수익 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날에 지금 거래량 엄청 많이 터져 주면서 계속된 좋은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데 꼭 매도 타점 가져가 보시면서 좋은 곳에서 여러분들 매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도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이 히든 종목도 지금 상승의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정해 놓은 이 조건 검색식에 빨간색 이 시그널 보이시죠? 이 시그널이 떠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상승이 가능하다. 그리고 상승에 지금 M파동을 그리면서 상승해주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꼭 가져가셔가지고 다날과 함께 같이 수익 극대화해 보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소수 열 명에게만 제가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타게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순매도가 발생하면서 주가를 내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소수 열 분에게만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 나도 이 히든 종목으로 좋은 수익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자 빨리 보내주셔야 제가 선착순 열 분에게만 드리려고 하니까 꼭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신프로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자, 오늘 구월 십구일이죠. 검색 대상 종목 사천 개 중에 조건 만족된 종목이 스물아홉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 등락률 보시게 되면 이십칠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요렇게 급등한 종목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목 하나하나 다 찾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이 검색식으로 검색해 주셔서 차트 이쁜 거, 그리고 거래량 많이 들어온 거 확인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검색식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주 검색식 어떻게 받아보시느냐, 여기 이제 썸네일 보이시죠? 검정색 바탕에 금색 글씨로 되어 있는 이 썸네일이 바로 제 영상이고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이 고정 댓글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저 신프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 요거 클릭해 보시면 되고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무료 혜택이라면서 폼이 나옵니다. 그래서 급등주 검색식 받기 눌러주시고요. 다른 것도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중복 선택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들 눌러주시고 성함 적어주시고 연락처 적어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완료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검색식 받아 가셔가지고 조금 더 수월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검색식 다 보내드릴 테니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료집도 준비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전부 다 나눠 드릴 것이고요. 백 퍼센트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차트 패턴들 전부 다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락의 패턴들, 그리고 상승의 패턴들, 그리고 오십 대 오십의 패턴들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이 차트 패턴과 캔들 패턴들 가지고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요런 거 전부 다 확인해 보시면서 이제 스스로 매매하셔도 전혀 겁날 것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 패턴들 전부 다 공부해 놓으시고요. 제가 캔들도 전부 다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승 몇 퍼센트가 나오겠다, 하락 몇 퍼센트가 나오겠다, 그리고 이 샛별형, 석별형처럼 추세가 바뀌는 이러한 캔들의 패턴들 전부 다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캔들 패턴들 공부해 주시면서 차트 패턴들과 함께 같이 써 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승률 올리실 수 있으니까 이러한 자료집 전부 다 받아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쌍고점의 패턴, 그리고 쌍저점의 패턴, 쌍고점은 하락의 패턴이고 쌍저점은 상승의 패턴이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들입니다. 그러니까 꼭 공부해 놓으시고 이러한 차트 패턴이 발견이 되었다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꼭 적용해 보시고 수익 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자료집 받아가실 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라고 문자 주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료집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수익 내보실 수 있는 이러한 피디에프 파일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장기로 포지션 끌고 가시는 것이고, 나는 단기로 매매하는 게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장기 스윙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이 세력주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력주들의 특징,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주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저항 라인들 지지해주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들 있죠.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지지해주죠. 그러면서 지지받으면서 엄청난 급등을 해주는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육백이십삼 퍼센트의 아주 큰 수익률 보고 나왔죠. 자, 그래서 이 장기 종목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두 받아가셔가지고 이러한 큰 수익률 올리시기 바라면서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천이백 퍼센트의 아주 놀라운 상승률 나와 주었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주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들, 저항 라인들을 뚫어내면서 지지를 받아주었죠. 그러면서 거래량도 터지면서 급등을 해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평선도 골든크로스 대주면서 상승을 해주는 종목 바로 세력주다. 자, 그래서 이 세력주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주 가지고 저와 함께 장기 포지션 가져가시면서 큰 수익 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칠이칠삼 팔칠칠일 하나로 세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주신 분들께 전부 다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 폭발적인 수익률을 기록해주는 세력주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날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수익 정말 축하드리겠고, 지금 매수보다 더 힘든 것이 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타점 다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올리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위해서 좋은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 주시고요. 댓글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꼭 좋은 수익 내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